반드시 해와를 생각하고 또 어머님을 우리는 생각합니다. 그 어머님은 이제 한시 어머니가 된 거죠. 그 한시 어머니에 대한 독생녀, 거기에 본질적 정체성과 자유와 책임의 한계선, 이 전체 주제가 세 번째 주제입니다. 첫째 주제는 구약시대의 독생녀, 그리고 두 번째는 신약시대와 독생녀, 세 번째 주제가 성약시대 독생녀. 그 독생녀 세 번 주제 중에 소주제가 6단락이 있습니다. 그 6단락에서 제일 첫 번째 단락이 오늘 제가 준비한 이 아버님 말씀을 준비한 3모섭리와 독생녀, 해와 어머님에 관한 말씀을 정리를 했습니다. 아버님의 말씀을 찾아주시고 또 준비해 주셔서 오늘 정리한 말씀을 함께 공유를 하고자 합니다. 3모섭리와 독생녀에 관한 이 말씀을 정리를 하는 가운데서 정말로 아버님께서 이 3모섭리에 대한 말씀을 대단히 많이 말씀하셨다. 지금 현재까지 지금 준비 정리한 내용이 32꼭지입니다. 32꼭지. 이 32꼭지 중에 오늘은 15꼭지 정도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32꼭지 중에 15꼭지. 제일 먼저 3모섭리의 독생녀 말씀 중에 나온 말씀이 이 말씀입니다. 성진모 반대로 희진모를 만났고 희진모 반대로 효진모를 만났다 하는 그런 내용이 제일 먼저 나옵니다. 이 말씀은 말씀 전집 30권 241쪽에 나옵니다. 70년 3월 24일 동일사락 기숙사 강당에서 하신 말씀을 첫 번째 하신 말씀입니다. 1차 7년 노정은 선생님이 완성한 하나의 남성으로 어머니를 맞아 가정적인 섭리를 결정짓는 때였다. 1차 7년 노정이 대단히 중요한 기간이었다는 거죠. 하늘의 혈족이 이 땅 위에 나와 인류 앞에 다리를 놓아 주어야 한다. 이러한 혈족이 선생님 가정을 중심한 축복 가정이었다. 축복 가정은 선생님 가정과 완전히 일체가 되어야 한다. 효진이는 셋째 아담격이다. 성진 어머니가 반대함으로 희진 어머니를 만났고, 희진 어머니가 반대함으로 효진 어머니를 만났다 하는 이 말씀이 제일 먼저 첫 번째 나오는 이 산모섭리의 독생녀에 관한 말씀입니다. 여기에서 1차 7년 노정이 어떻게 되어졌느냐? 이것은 아버님께서 1920년도 탄생하셔가지고 1935년도에 16세 되던 해에 묘두산에 올라가셔서의 예수님을 통해 가지고 이제 사명을 인계 받으십니다. 천명을 받으십니다. 그래서 35년에 천명을 받으시고 난 다음에 1944년도에 성진 어머니와 성혼을 하십니다. 그런데 통일실록에 지금 가정연합에서 편집 발간한 이 통일실록에는 이 성진 어머니의 마음에 대한 말에 대한 얘기가 안 나옵니다. 물론 희진 어머니에 대한 말도 안 나오겠지요. 그렇지만은 이 말씀은 아버님의 섭리 가운데 주신 말씀이기 때문에 이 말씀은 우리가 상기해야 될 것이고 또 알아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해방되기 1년 전에 아버님께서는 성진 어머니가 성혼하시고 난 다음에 이 다음에 1945년도 해방으로부터 아버님께서는 공식적인 7년 노정이 들어갑니다. 아버님 최초로 공식 노정이 들어가는 기간이 바로 1차 7년 노정인 것입니다.
일사칠년 노동이 해방으로부터 52년도까지죠. 이걸 이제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중요한 것은 성진모가 뜻을 못 세워서 성진, 소생, 희진, 장성, 효진, 완성 3대로 연장되었다는 겁니다. 성진 어머니가 뜻을 못 세워 나왔기 때문에 괜찮아요. 3대로 연장되었습니다. 이 연장되게 된 동기가 무엇이냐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될 때에 성진 어머니가 뜻을 못 세웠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진이는 아담형이고 희진이는 예수형이고 효진이는 재림주형입니다. 즉 소생장성 완성입니다. 둘째는 예수형인데 예수가 밖에서 나가지고 밖에서 죽어갔기 때문에 희진이도 외지에서 나서 외지에서 죽어간 것입니다. 사실 일본에서 탄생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외지에서, 그러니까 탄생하신 희진님도 외지에서 성하셨잖아요. 네, 전투를 나가시다가 이제 사고를 당해 죽었죠. 그 얘기입니다. 어차피 섭리는 그렇게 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탕감 역사는 불가피합니다. 이와 같이 성진이는 아담형이고 희진은 예수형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밖에서 나와가지고 밖에서 그 제물되어 갔었듯이 희진이도 외지에서 나서 외지에 죽어갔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 탕감 역사는 불가피합니다. 금년에 협회장도 피를 흘려야 할 입장이었습니다. 그럼 아버님 가정에 있어서 성진님, 그리고 희진님, 그리고 효진님, 이 세 자녀분들을 아버님께서는 36가정 대표해가지고 김원필 선생님, 그리고 유효현 협회장님, 그리고 김영희 협회장님께 각각 키우라고 맡겼습니다. 그러면 유효현 협회장님은 누굴 맡아서 키우셨습니까?
희진님을 키웠습니다. 네. 그런 맥락을 보게 될 때에 이제 이 말씀하시고 난 그 마지막 부위에 금년의 협회장도 피를 흘려야 입장이었습니다. 이 협회장님이 성화하시에 대한 문제를 쭉 말씀 많이 하셨습니다. 어쨌든 결론적인 말씀하셨습니다. 예, 이거지요. 예, 성진 어머니는 이제 소생적, 희진 어머니는 장성적, 효진 어머니는 완성적. 예, 그의 성진은 아담형 소생적, 예수형 희진 예수님은 장성적, 재림주형인 효진님은 완성적, 이렇게. 예. 그렇기 때문에 성진님을 대표한 아담형 성진님은 복귀한 아담, 타락한 아담을 복귀한 형이고, 또 희진님은 실패한 예수가 복귀한 형이고, 그리고 효진님은 완성한 아담형이다. 이런 말씀을 다 하셨어요. 이렇게 소생, 장성, 완성 이 단계를 보면은 3단계죠. 또 이것이 또 3대로 연장되었다. 3단계로 연장된다. 완성문화 그런 얘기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은 성진 선생님이 성진 어머니와 결혼한 것은 하나님의 지시에 의해서 하셨다. 선생님의 뜻을 알고 나서 성진이 어머니하고 결혼한 것도 내 마음대로 한 것이 아닙니다. 영계에서 지시가 있어야 한 거예요. 그 지시가 있었다는 말은 무슨 말씀일까요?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성하셨다 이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아버님께서만 영계에서 지시하고 성령으로 계시신 것만이 아니고 그 사람도 영계에서 지시하에서 만난 거라고요. 그 사람 이름이 최성일입니다. 높을 채 먼저 선 길할 길자예요. 여자로서 그런 이름은 팔자 살아온 이름입니다. 이름의 뜻으로 보면 세계 없는 이름이라고요. 그렇잖아요. 그러나 이치에 하나 되지 못하면 잘리는 것입니다.
성진이 어머니가 여자로서는 굉장한 여자요, 훌륭한 여자였습니다. 어느 누구도 갖지 못한 특성을 가진 여자예요. 옳다 하면 할 때는 천하의 그 누가 반대를 하더라도 당당코 싸워나갔습니다. 이 성진 어머님에 대한 말씀을 아버님 많이 하셨습니다. 예. 그러니까 성진이 어머님하고 아버님이 성진이 어머님께서 이제 선을 보시게 될 때에 아버님 선 보신 그 횟수가 24번째랍니다. 24번. 그런 선을 많이 봤다는 거죠. 24번째 아버님께서 이제 만나시는 거예요. 몇 번째 만나셨다고요? 선을 24번. 얼마나 선을 <laughs> 많이 봤겠습니까? 그래서 이 성진 어머님이 성화하셨을 때에 아버님께서 14시간을, 13시간을 기도도 하셨습니다. 물론 책임 못 하셔가지고 사실은 아버님 이혼을 당하셨죠. 이혼 당하신 거예요, 아버님. 이혼하셨지만은 아버님이 절대 이혼을 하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세상에 어머니를 중심한 그 오빠, 그 기독교 집안에 모두가 그 감옥에 있는 감옥까지 와서 그냥 난장 피우고 막 그랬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성진모 아버님께서 축복해 주셨죠. 우리 김동춘, 우리 정종왕님, 우리 성진 어머님 축복 서원을 누가 해주셨습니까? <laughs> 예, 사무엘 선지와 성을 해주셨죠. 이렇게 아버님은 다 마무리 다 해주셨더라. 그 다음에 1960년도 네 번째의 성혼은, 이 성혼은 누구와의 성혼일까요? 성혼은 성진모와 희신모의 반대에 이루어졌다. 반대. 천신만고의 수난길을 거쳐가지고 1960년대 성혼식이 있게 되었다는 것을 여러분은 알아야 됩니다.
성진 어머니가 반대했기 때문에 그 터전을 중간에서 누가 이어받은 것이냐? 그가 희진이 엄마입니다. 그 사람은 국경을 넘나들어야 했습니다. 마리아와 같은 사명을 가진 입장에서 예수를 뵌 마리아가 그런 것처럼 희진이를 배가지고 배가 이렇게 나왔는데도 밀선을 타고 일본으로 간 것입니다. 밀선으로 일본 보내실 때 밀선의 그 자금은 아버님께서 빚내가지고 보냈습니다. 빚을 내셨다. 성진이 어머니가 기반을 다 까먹어버렸기 때문입니다. 대수장으로 가정 기반을 다 까먹고 나라를 다 까먹고 교회도 다 까먹고 자식이고 뭐고 다 까먹었다고요. 자식을 키울 입장이 못된 것입니다. 모든 것을 까먹고 나라의 기반까지 다 까먹어버렸기 때문에 선생님의 감옥을 가야 했던 것입니다. 아버님이 감옥 가신 것 가장 큰 이유가 뭡니까? 성진 어머니가 반대하고 그 기독교 집안에 반대하고 그리고 그 종교가 반대하고 나라가 반대하고 국가가 반대하고 정부가 반대해가지고 아버님이 흥남 감옥 가고 아버님께서 흥남 감옥에 저기 뭔가 허사단 형 입관하시고 나오실 때에 신문에 뭐라고 나왔습니까? 무죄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성진 어머니가 아버님을 그냥 맞이했으면 지금 어머니가 필요할까요? 필요 없을까요? 필요 없었다. 오시는 주님의 가정을 선생님이 결혼했던 그 성진 어머니를 아버님이 그냥 맞이했다면 아버님은 맞이하셨죠. 그런데 성진이 어머니가 아버님을 맞이하지 않고 무신하고 배반했기 때문에 아버님이 그냥 맞이했다면 지금 어머니는 필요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40년 후에 찾은 축복이 필요 없어요. 그때 다 축복해버리는 거예요. 일시에 일시에 이 말씀께서 말씀서 277권 288쪽 96년도 4월 19일 금요일 세계 선교본부 뉴욕에서 이 말씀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로 꼭지로 성진모가 아버님을 믿고 받아들였으면은 지금 어머니가 없었다. 반복된 말씀 맞죠?
만약에 성진이 어머니가 믿었으면, 그러니까 불신이 문제예요. 불신. 불신이에요. 기독교가 받아들였다면은 전부가 다 살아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진이 어머니를 중심 삼아가지고 기독교가 완전히 하나 되었으면, 성진이 어머니 그 가족 기독교 집안이잖아요. 그 기독교 집안이 하나 돼가지고 똘똘 뭉쳐가지고 그 기독교 집안을 지금 같은 기독교가 아버님과 완전 하나 됐단다면은 지금 어머니가 없어요. 성진이 어머니를 하늘이 역사에서 맞이한 것입니다. 20이 넘지 않은 18세 때에 약혼한 거예요. 20이 넘으면 안 된다고요. 나를 만난 것도 영적으로 많이 가르쳐 주었더라고 반복한 말씀입니다. 성진 어머니도 신앙 때문에 신사 참배도 안 하고 감옥 생활까지 한 사람입니다. 성진 어머니의 위대함을 아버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더라고요. 성진 어머니 위대함이 무엇이냐? 하루 성경 꼭 5장 운동하고 그리고 3시간 기도하지 아니하면은 밥을 합니다. 성경 하루 몇 장? <laughs> 우리 피곤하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눈 감고 기도하시더만요. 하루 몇 장 읽으셨다고?
기도하지 마.
5장이.
그리고 하루 몇 시간 기도하셨다고요?
4시간. 아니,
이렇게 성진 어머니의 기독교 신앙 철두철미합니다. 일곱 꼭지에 선생님이 성진모 가정 중심으로 기독교가 환영했으면은 성진모와 갈라질까요? 안 갈라질까요? 이혼이 없어요. 선생님이 출발하려던 3년 노정이 실패로 돌아왔기 때문에 이것은 뭐냐면은 해방 이후에 52년도까지 7년 노정이잖아요. 7년 노정, 여기에 3년 노정이 뭐냐면은 아버님은 본래 7년 노정 가운데 3년 기간을 통해 가지고 국가복귀, 그 다음에 4년 기간을 통해 가지고 세계복귀를 하시려고 하셨다는 거예요. 3년 국가복귀, 4년 무슨 복귀? 세계복귀 해가지고 통일천하 왕국을 이루시려고 하셨다.
그 얘기. 3년 노정이 실패로 돌아가기 때문에 그것을 수습하기 위해서 만 14년을 통해 가지고 7년이 실패 돌아가기 때문에 7년이 연장돼 가지고 해방 이후로부터 아버님 한 어머니 만나 서원하실 때까지가 14년이에요. 14년. 14년을 통해 가지고 1960년도에 비로소 성혼의 날을 갖게 된 것입니다. 그때에 처음으로 이 땅 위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가정이 생겨난 것입니다. 이제 3번이 이제 성혼하신 가정을 말하는 거죠. 만나는 기간에 전부 다 기독에 환영하고 그랬으면 미국도 안 가고 성진이 어머니하고도 갈라지지 않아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다음에 여덟 번째 꼭지, 성진모가 책임 못하고, 이 얼마나 아버님이 섭리의 구절 사실을 얼마나 그 사연이 많고 이 여기에 아버님의 그 가슴에 한이 맺히기 때문에 비슷 비슷한 말씀 반복적으로 지금 하고 계시는 거예요. 성진모가 책임 못하고 반대함으로 어머니를 다시 다시 세워야 했다는 거예요. 다시 세운 거예요. 네? 다시 세운 거예요. 원래는 최성길이 책임 못했어요. 절대 선생님을 따라와야 된다고요. 반대함으로 말미암아 어머니를 다시 세워야 했던 거예요. 해방 후에 이루어진 것을 동경 삼고 그냥 그대로 연결할 것이었는데 기독교가 다 망쳐놓았어요. 이 아홉 번째 꼭지.